<clears throat>
아, 근데 오늘도 나는 잘 버텼다.
잘했어요. 되게 잘했어요.
아, 어디까지 잘하는 거야?
힐에 재능이 있으셨어.
아. Contact north.
North로 빼, 뺄게요. 퍼, 퍼져서 퍼져서 빼요. 퍼져서 퍼져서 두 분 삼각형.
North east north east에서 그거 봤어?
네.
소리 들렸어. 지금도 소리 들린다. 아, 세 명? 원엠파? 한 명 파이크인 거. 아, 아씨. 아, 씨바.
얘네 one, one, one shot build예요. 얇게 갈게요. 얇게. 앞에 오는 가까이 있는 애부터 그냥 잡을게요.
Heal 두 번만 받아 그냥. 여유롭게.
네. 평타는 쳐도 돼요. 평타는 쳐도 돼요. 거리 나오면 더블유 키.
캐콜이네 하나가. 네, 센 원, 센 one shot 아니거든. 그냥 갉아먹으면 돼요.
네. 다음 거 저 신발 쓰고 들어갈게요. 신발 쓰, 있으시면은 신발 조금씩 쓰셔도 돼요. 쟤는 이제 거의 뒤에 거 영혼은 들어주시고 킬러님이 네.
내가 먹을게. 내가 먹을게.
계속 쓰셔도 돼요. 신발. 네, 뭐 없어요. 저는 여기로 갈게요. 예. 위로 위로 따라가세요.
내가 갈게. 잡았어.
여기 잡았어요.
어. 수인님 보여요? 전화 온다. 저 another야?
어 그러면 여기 저 이쪽으로 빼시죠.
네.
어, another인 것 같은데?
복도 복도 쪽으로.
여기 하나 더 있어요, 위쪽에.
North north west로 north west north west로 오셔요.
아. 노스, northwest로 와서 모여서 갑시다.
네.
아, 원인이 heal 좀 줘야 돼. 아까 그거 본 거 같은데?
몹 이거 잡, 몹 이거 잡죠.
트윈, 트윈, 트윈 블레이드.
몹 이거 잡죠.
네.
그 one shot이에요. Twin twin one shot이니까 반응.
트윈이었어요.
그리고 어차피 영원농으로 가야 되니.
음.
나는 먹는 것보다 이게 재밌. 즐거워. 아, 그럼 상자에 상자 있을 거예요.
아 하나는 놓, 놓쳤구나.
어, 하나 놓쳤어.
놓, 놓친 거죠. 음.
네, 놓쳤어요.
까비 까비.
아까 그리고 건, 길 건너편에서 봤거든.
네.
근데 그러고 어디 들어간지 모르겠다. 그냥 큰 데 들어가 있으면 알아서 오지 않을까? 기어서?
여기에 제가 Blood Moon도 한번 해서 맞춰보고 싶긴 하다. 바돈 잘 쓰셔서.
응, 이 조합이면 이 조합 이 조합이면 사실 바돈이면 뭐 해도 상관없지?
네. 그 저번 우리 계속 당했던 애들 있잖아요.
여기다 해 해머를 좀 아, 아.
그 Blood Moon이랑 바돈 조합. 걔네도 꽤 좋아 보여서.
불문 바돈.
제가 불문 싸움 흐름 읽는 건 걔보다는 부, 부족할 줄 몰라도 연계는 가능하거든요.
불
저도 불문 많이 써봤어가지고 걔 영상을 요즘 계속 보고 있어요. 똑같이 하려고. 반시계 방향으로 쭉 돌아보시죠. 어, 먹혀있네.
금방 먹은 거.
아, 이게 info를 봐도 무기를 클릭하기 전까지는 이름을 모르겠네요. <laughs>
아, <laughs> 그건
아, 이거는 좀 연습 필요해. 이거 좀
네.
그거는 예,
외워야 외워야
아,
노력이 필요해요. 노력이. 시간과 노력이.
네. 아,
아, 저기 안에
무기도 다 써봐야 하는.
그냥 잘 모르시면 소드 뭐 창, <laughs> 이 정도, 도끼 이 정도만 구분하셔도
아, 아,
아, 그 정도만 해도 진짜 진짜 도움 많이 돼요.
예, 특히 힐러가 이제 생각을 하, 할 수가 있어가지고.
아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나 잠깐만 머니 살짝만 빼봐. 나 여기 살짝만 보고 올게.
네, 이, 저 싸,
아, 이거 먹었다. 그냥 가자. 가자, 가자.
이, 이쪽으로 오셔도 되는데.
아, 이쪽 이쪽 이쪽.
예, 괴짝 보고 가시죠. 여기 괴짝. 노, 여기 복도 쪽에 있어요. 복도로, 복도.
어,
Contact.
살짝 몇 초? 오케이.
베어포.
베어퍼에 저 바돈이에요?
One shot, one shot이에요. Shallow로
아스트랄구나.
빼면서. 나이스. 와, 나 이거 성직자 아니었으면 죽었다 이거.
어. 금방 할폴 너무 뒤, 뒤로 들어갔어.
버, 버리고 저거 버리고.
버릴까요? 네.
예, 하나씩 들으시죠.
버려.